아, 이건 깝인데요. 그대로 자, Q 빵이야. <gasps> 형님 미안합니다. 뒤로 뿡. 어이구 어이구. 안녕하세요, 낡은서랍입니다. 오늘 할 영웅은 블레이즈입니다.
Lighting it up. Now he brings the heat to the Nexus in his own signature style.
아, 블레이즈가 좋아졌죠. 요즘 뭐 좋아진 영웅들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좀 좋아진 영웅들로만 딱 골라가지고 <laughs> 꿀을 빠셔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이제 좋은 영웅 했다고 뭐 무조건 이기는 건 아니지만 재미가 있어요. 네, 확실히 재미가 있습니다. 일단 블레이즈는 기본적으로 이 Z 추진기 이게 이제 좋아졌기 때문에 이것도 좋아지고 Q도 좋아졌죠. 네, 이래저래 좋아졌기 때문에 깔아놓고, 아이고 피해주고, 아이고 보시면 이 Q를 두 개를 동시에 맞으면은 원래는 예전에 스킬로 있었던 건데 자동으로 패시브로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를 동시에 맞추면 이렇게 크리티컬로 데미지가 더 들어가죠. 그대로 받고 느려지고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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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Q 좋았죠? 요렇게 깔끔하죠?
와.
결국에는 블레이즈의 키포인트 바로 이 Z 추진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뭐 아쉬웠나 보네요. 좋았고, 자, 여기 똥따독, 자, 느려지고 받고 그대로 자, 발사 때리고, 자, 때리고 좋아요. 아이고, 이거 왜 맞냐. 피해주고 좋습니다. 피해주고요. 여기 자, 느려지고 자, 발사 이렇게 좋았죠. 자, 빵. 불 속에서 체력 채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 기름은 뿌려놓고 느려지게 만든 다음에 2로 박습니다. 네. 그 다음에 굳이 불은 안 뿌려도 됩니다. 꼭 불을 꼭 내가 이걸 뿌려가지고 불로 태워야겠다, 뭐 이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게 안 해도 충분합니다. 좋았고요. 범위 증가를 해서 네, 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아, 진짜 이게 뭔가 CC기로 참 좋구나. 그냥 뿌리기만 했는데도 적들이 엄청 느려지기 때문에 좋죠. 이게 CC기가 너무 좋아. 어쨌든 왠지 모르게 너프가 될 것만 같아요. 자, 이렇게 뿌려놓고요. 이거 보세요. 이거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빵. 예전에는 뭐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천천히. 좋아요. 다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의 최대 약점이 아무래도 자, Q. 최대 약점이 CC기에 약합니다. 그래서 그 CC기를 좀 조심해서 하면은 나쁘지 않아요. 네, 깔아놓고 느려지죠.
자, 연료 유출 찍고요. 뿌려놓고, 자, 파워창. 어우, 파워창. 큐, 오케이. 오케이. 저기 느려져요. 이거 느려지게 했어야 되는데. 이거 좀 아쉽네요. 차분하게. 여기다가 한 이제 깔아놓고, 어우. 자, 파워창. 이거 해줘. <laughs> 느려지고, 좋아요. 빵이야. 이렇게. 어어어. 네, 느려지고, 디디디디. 자, 뿌려놓고, 자, 파워창. 이거 해주고요. 느려지죠? 그대로 이때쯤에 Q. 좋아요. 체력은 채울 거 채우고. 자, 좋습니다. 뭐야. CC기를 좀 잘만 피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애들 여기저기서 난리네. 자, 갑니다. 파워창. 이거 좋았죠? 자, 깔아놓고. 이렇게 느려졌죠? 한 번 더 깔아놔. 더 깔아놔야 돼. 그렇죠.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자, 빵. 이렇게. 최대한. 네. 자, 이집에서 파워창. 좋았죠? <laughs> 느려져, 느려져요. 두 번 느려져. 그대로 빵이야. 오케이, 나이스. 좋았고요. 아, 이거 깝인데요? 그대로 자, Q 빵이야. <gasps> 형님 미안합니다. 뒤로 뿡. 어이구, 어이구. <laughs> <laughs> 이거는 이러려고 했던 게 아닌데. 네. 죄송합니다. 아, 저 살려다가. 네. 자, 느려지게 하고요. 느려졌죠? 한 번 더 느려지고, 여기서 파워창! 좋았죠? 그대로 빵이야. Q딜까지 깔끔했죠? 이 정도면은 뭐 좋아요. 근데 저걸 못 잡은 건 좀 아쉽네요. 자, 피해주고. 이쯤에서 Q. 오, <gasps> 이거 미안합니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우, CC 안 걸렸네. 다른 CC 안 걸렸네. 이쯤에서 자, 그 쏴주고. 이런 식으로 차분하게. 네. 아, 아파라. 여기서 벙커. 연소를 찍을 수는 없습니다. 이 블레이즈가 연소를 찍기에는, 왜냐면 이에 약간 좀 모든 걸 좀 올인이라고 해야 되죠. 네, 올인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좀 약간 몸이 좀 약할 수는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좋아요. 어? 아닌데요? 안 먹. 아, 이거. 아, 이거는 뭐 많이 죽었는데? 자. 넣을 거 넣고.
자, 휴. 자, 이제 저희가 막을 차례죠. 위험한데? 트레. 와, 오. 잘 피했어요. 다행히. 여기서 자, 파워창! 여기까지 좋았고. 느려지죠? 여기 느려지고, 여기서 Q! Q딜까지 깔끔하게. 어디 거 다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자, 느려지고요. 이쯤에서 자, Q! 천천히 해주고, 여기서 파워창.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여기서 좀 Q. 이거 자, 느려지고, 여기서 파워창. <laughs> 자, 나 Q. 어디야, 어디야. 오, 너무 싫다. 피해야 돼. Q. 물도 먹고 깨지기 전에 먹어야지. 피해주고. 아, 이거 쉽지 않네. 자, 일단 이건 막았고. 아, 여기도 근데 어쩔 수 잘 막네. 아, 우리 탑이 좀 아쉬운데. 오. 깔아놓고. 좋아요. 아, 우리는 깨졌네. 와, 쟤는 안 깨졌는데 우린 깨졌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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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됐다. 자, 아, 저 먹고 있네요. 이거 되나? 아, 빠르네, 빠르네. 차분하게. 좋아요. 상대방 13이군요. 자, 차분하게. 차분하게. 자, 이런 식으로. 너무 위험하다. 자, Q. 됐고. 추진전기. 자, 이제 됐죠. 자, 파워창 해주고. 자, 느려지고. <laughs> 아, 쉽지 않네. 와, 근데 너무 잘 막는다. 우리 두 번 불렀는데 하나도 못 깨네. 그래서 파워창, 미안합니다. 여기다 하나 깔아놓고. 좋았고요. 아, 우리도 하나 깼다, 그래도. 느려줍니다. 아, 얘 왜 이래. 자, 파워창, 아, 이거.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느려지고. 오케이, 오케이. 합니다. 파워창. 뭐야, 뭐야. 다 느려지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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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원하게. 안 돼, 안 돼. 뭐야. 나 왜 나왔어?
나가.
단순 특성이 바뀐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원래 이 13대 이 딜이 없었는데. 갑니다. 파워창. 아, 근데 이거, 나름 이거 약간 그거네. 저에 대한 어떤 파훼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쉽지 않네. 피해야 되거든요. 아, 이거 나 왜 걸렸어 이거. 오케이, 좋다. 지금이야. 파워, 안돼, 안돼. 파워창. 오케이. 자, 느려져, 느려지고, 느려져, 느려져. 오케이, 또 느려져, 또 느려져, 또 느려져, 또 느려져. 오케이, Q. Q딜, Q딜 줘. 안돼, 파워, 안돼, 파워창. 안돼, 안돼. 야, 이거 하지마, 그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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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느려지고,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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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벙커, 벙커, 벙커. 자, Q, Q. 어이, 시원하다. 아, 빠집니다. 슝.
그럼 네가 생각하기엔 이 새끼 왜 그런 것 같으냐?
이겁니다. 이거예요. 와, 진짜 대박이죠. 쉽진 않겠지만 한번. 예. 이를 뺐어요. 자, Q 파워창. 자, 와, 이거 나이스다. 근데 어쨌든 한 주궁 뺀 건 좋습니다. 뭐야 이거. 느려지고. 뭐야 이거. Q하고 자, 파워창. 자, 느려지고, 자, D 쓰고 갑니다. 여기서 자, Q. 자, 느려지고, 느리고 파워창. 좋았죠? 그대로, 야, 씨. 안 돼, 안 돼. 벙커 뿅. 요걸로, 벙커로. 말씀드렸지만, 그, 탱킹 자체는 조금 아쉽기 때문에. 자, 좋아요. 자, 여기 느려지죠? 똥또동. 파워창. 아우, 파워창이 안 되네. <gasps> 미안합니다. 일단 Q. 오. 오, 일단 힐하고. 이런 식으로 자해를 좀 합니다. 위험했네. 좋습니다. 천천히. 오. 자, 깔고 자, 파워창. 오케이, 좋았죠? 아, 나 느려지고, 아. 자, Q딜. 아우. 파워창. <laughs> 짜.
어, 똥.
Nice. Nice, nice, nice. 오, 잘 피했고. 아, 진짜 나쁘지 않았거든요. 진짜 아쉽습니다. 아. 저는 이제 탱커를 잘 안 하긴 하는데, 이제 딜러를 할 때는 개인적으로 탱커가 싸운다. 탱크가 어딜 가든 저는 탱커가 싸우면 무조건 싸웁니다. 약간 그게 공격 신호, <laughs> 공격 신호입니다. 그것이 바로 공격 신호. 이거 할까요? 그래서 저 같은 탱커를 만나면은 좀 정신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약간 좀 워낙 싸움꾼이기 때문에 딜러를 하던 그런 유저라 그런지 저는 탱커 할 때도 적당히 각 보이면 바로 싸웁니다. <laughs> 그래서 저 싸울 때 안 싸우면 지는 거예요. 예. 아니면 제가 진짜 잘해가지고 그냥 흔히 말해서 탱커로 캐리하거나 이런 거 아니면은, 네.
진짜 그 정도로. 그래서 저는 그걸 또 알기 때문에 잘 안 합니다, 탱커를. 왜냐면 제 그런 스텝에 맞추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딜러들이 제가 싸울 때 같이 싸우기가 진짜 힘들어요. 왜냐면 너무 시종일관 싸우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어? 한조가? 한조? 피하고? 여기 깔고요. 어떡하지 이제? 자, 이건 잡았죠. 자, 파워차. 어어, 뭐야? 야, 이거를, 아, 어떻게 이걸 날 띄우냐? 아, 진짜 어떻게 날 띄워? 안돼, 안돼, 안돼. 근데 파워창 좋았죠? 좋았고. 오지마. 피해. 오, 안돼, 안돼. 아, 데메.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일단은 좋아요. 일단 바로 성체만 안 나가면 되거든요. 아, 이거는 막을 수 있을 것 같고. 와, 야, 이거 위험한데요? 파워창 좋았고. 오, 피해주고. 자, 쉽지 않네요. 자, 피해. 어우, 왜 자꾸 날 때리냐, 쟤. 좋았고. 피해주고. 자, 뿌려주고. 똥또동. 갑니다. 파워창. 오, 안돼, 뿌려야 돼. 땡땡. 좋아요. 파워. 자, 내려주고. 자, 파워창. 좋았죠? 자, 그대로 자, Q. 자, D. 자, W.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좋았고. 잡았죠? 차분하게, 차분하게. 가면 여기서 어우, 와, 씨. 파워창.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피해주고. 좋아요. 나 왜 기절 왜. 아, 데메, 데메. 아, 데메 극혐. 요거 집어놔야 되거든, 요거. 우드를. 자, 천천히. 우드를 가긴 해야 되는데. 자, 이거는 오긴 왔는데 늦었죠? 네. 좋아요. 천천히. 좋습니다. 어쨌든 이거를 막는 게, 이거를 같이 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다 있는데, 여기. 피하고.
천천히. 빵이야. 좋았고. 오, 피해주고. 천천히 천천히. 하나씩 갑니다. 깼죠? 어어어. 천천히 차분하게. 파워! 아, 이거! 와, 나만 보면. 자, 느려지게 하고. 한 번 더 느려지게 하고. 좋아요. 어우. 어우, 근데 어렵다. 뚫고 가기가 쉽지가 않네. 하나 모질라는데, 하나? 하나 모질라. 파워 창. 오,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안 돼. 뿅. 오케이, 피했죠? 빠져주고. <laughs> 위험했네. 자, 이 정도면 됐고. 자, 이제 벙커가 없어서 좀 주의하긴 해야 돼요. 하지만 이번 거미가 진짜 좋기 때문에 끝낼 수 있습니다. 뭐 하는 거야, 이거? 자, 이번 거미로 끝내봅니다. 자, 일단 깔아놓고요. 한 번 더 또 깔아놓고. 자, 지금 파워창 좋았죠? 좋습니다. 안돼, 안돼. 큐딜. 아, 와, 너무 아프다, 근데. 와, 와, 이렇게까지 아플 줄 몰랐어. 너무 아프다. 아, 이러면 못 들어가는데, 이러면. 좋아요. 천천히. 아이고, 깔아놓고. 저기서 파워창 좋았죠? 저기서 파이어. 좋습니다. 자, 깔아놓고요. 자, 여기서 파워창 좋았고. 자, 느려지고, 오, 휴. 아, 저기 저거 막을 사람 없죠? 자, 파워창 좋았고. 자, 안돼, 안돼, 안돼. 형님, 벙커. 아, 이겼네, 이겼네. 벙커에서 시원하게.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쉽지 않네요. 근데 진짜 블레이즈가 진짜 좋긴 좋습니다. 네, 이렇게 <laughs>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블레이즈가 너프를 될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지만, 네, 블레이즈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